안녕하세요, 박축공입니다. 대한민국이 바레인을 상대로 삼 대 일 승리를 거뒀습니다. 경기 초반에 옐로카드가 너무 많이 나와가지고 조금은 불안했는데요. 그래도 일단 황인범 선수의 득점으로 선제골을 넣으면서 리드를 가져갔습니다. 그런데 후반 육 분 압둘라 알 아사시에게 동점골을 내주면서 경기는 다시 원점으로 돌아갔습니다. 이때 상당히 분위기가 안 좋았는데 다행히 다행히 아주 영웅이 등장했습니다. 후반 십일 분과 후반 이십삼 분 이강인 선수가 연속골을 터뜨리면서 팀을 구했습니다. 결승골이 된 첫 번째 골은 정말 막을 수 없는 날카로운 궤적으로 공이 날아갔습니다. 두 번째 골도 이강인 선수의 기술과 침착함이 만든 득점이었습니다. 이강인 선수가 왜 우리 대표팀의 미래로 평가받고 있는지 알 수 있는 장면이었습니다. 이제는 미래가 아니라 현재에서도 이강인 선수는 에이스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. 그럼 현지 매체들의 평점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먼저 플래시 스코어입니다. 여기서 이강인 선수는 십 점 만점을 받았습니다. 정말 대단한데요. 다음으로 높은 선수는 선제골을 넣은 황인범 선수로 팔 점 오 점입니다. 그 다음은 칠 점 사 점을 받은 이재성 선수입니다. 중원에서 정말 활발하게 많이 뛰었습니다. 정승현 선수가 칠 점 이 점, 김민재 선수가 칠 점, 설영우 선수도 역시 칠 점을 받았습니다. 박용우 선수는 육 점 구 점으로 평범한 점수를 받았고요. 김승규 골키퍼도 육 점 육 점으로 평범합니다. 아쉬웠던 선수는 손흥민 선수로 육 점 칠 점을 받았습니다. 결정적인 기회가 몇 차례 있었는데 이를 살리지 못했고 돌파도 대부분 막혔습니다. 불안했던 이기제 선수는 육 점 일 점입니다. 가장 먼저 교체된 선수였죠. 그리고 가장 점수가 낮은 선수는 오 점 구 점을 받은 조규성 선수입니다. 조규성 선수는 최전방에서 고군분투는 했지만 공격수로서 위협적인 모습을 전혀 보여주지 못했습니다. 다음은 풋몹입니다. 평점은 비슷합니다. 일단 이강인 선수가 구 점 삼 점으로 가장 높은 점수를 받았습니다. 그 다음은 황인범 선수로 팔 점 칠 점입니다. 그 뒤를 김민재, 박용우, 손흥민, 설영우, 이재성, 김승규 선수가 잇고 있습니다. 여기서는 정승현, 이기제 선수가 육 점 칠 점으로 낮은 점수를 받았습니다. 조규성 선수는 육 점 사 점으로 역시 가장 낮은 점수가 책정이 됐습니다. 마지막은 소파스코어입니다. 다들 스탯으로 평점을 정하는 매체들이라 점수가 비슷합니다. 여기서도 이강인 선수가 구 점 칠 점으로 가장 높은 점수를 받았고요. 그 뒤로는 황인범 선수가 팔 점 육 점으로 두 번째로 높습니다. 이재성 선수는 칠 점 오 점, 정승현 선수가 칠 점 삼 점입니다. 여기서는 김민재 선수가 육 점 구 점, 박용우 선수가 육 점 팔 점입니다. 이기제 선수는 육 점 사 점으로 낮은 점수를 받았습니다. 가장 낮은 점수는 조규성 선수로 오 점 팔 점에 그쳤습니다. 스탯도 한번 보겠습니다. 한국은 총 칠십 점 육 퍼센트의 점유율을 가져갔고 열네 개의 슈팅을 날렸습니다. 유효 슈팅은 다섯 개를 기록했습니다. 가장 문제는 경고죠. 경고로 다섯 장을 받았습니다. 이번 대회는 팔 강까지는 경고가 누적이 됩니다.
그 전에 또 경고를 받게 된다면 다음 경기에 뛸 수 없게 됩니다. 이 차전 요르단전에서 시원하게 득점을 기록한 후에 좀 여유롭게 미리 카드를 받으면서 경고들을 정리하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이제 대표팀은 오는 이십 일 요르단을 상대합니다. 요르단이 바레인보다 조금은 더 강한 팀이기 때문에 역시나 쉽지 않은 경기가 될 것 같습니다. 그 이후에는 이십오 일 말레이시아를 상대하는데요. 우리 대표팀이 깔끔하게 조 일 위로 십육 강에 진출하기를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